전 당신을 믿어요.
이코, 이코.
그러니 실력을 보여주세요.
아,
행운을 빌어요.
조카들 용돈 줄 바엔 기우짱 후원하지.
훌륭한 모습.
잠깐만요. 어차피 못 보는구나. 기우, 조카들 용돈 줄 바엔 기우짱 후원하지. 저 말 들으니까 그거 생각났어. 그 뭐였지? 삼촌들 용돈 뺏는 깡패. 어? 나가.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어요. 준비됐어, 친구.
송짱. 아이 뭐야. 하나라도 잡으면은 딜 줄인다. 에라.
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
아, 뭔 이거 황금이냐. 환생 일. 아, 근데 황금 보는 게 낫지 않나.
전 당신을 믿어요.
아, 진짜 에바.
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에 마법을 조금 얹어줄 거예요. 다 해냈어요.
야, 근데 이름로 치고 있는데 얘
행운을 빌어요.
파밍을. 야, 비긴다. 야, 이거 치면 안 된다 진짜로. 한순간에 온 기회다. 오케이, 앉았어.
되돌릴 수만 좋았으련.
어? 잠깐만. 환생.
흥미로운 결과였.
심지어 상점도 좋아.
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하수인은 이런 힘을 얻지 못했을 거예요.
아, 바로 갈, 가지 말까? 또 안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실리시드 잠복군. 진짜 진짜 킹리적 가심을 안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절대 안 죽을 것, 절대 안 죽을 것 같아. 어떡함? 도발 나왔다. 도발 정도면 뭐 일 코 하나 더.
누구나 작은 일부터 시작하지요.
예비. 아니면은
준비됐어, 친구.
요 정도? 아, 근데 얘한테 바르고 싶다. 얘는 진짜 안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확장은 돼야지.
다 끝났어요. 행운을 빌어요.
도발 두 개? 나이스. 파밍 한 번 더? 나이스. 실리시드 지금부터 키워놓으면 좋긴 하거든요.
훌륭한 모습, 아, 아니, 훌륭한 실력 잘 봤.
급습. 너 상점 개똥이네. 음... 아까 얘 말고 옆에 뭐 있었죠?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집을 걸 그랬다. 이따구로 쳐나올 줄 알았다면은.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황금 해상과 해착. 나쁘진 않음.
해내실 줄 알았어요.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언제전에 얘 무조건 리븐 있어요.
없어요.
리븐 안 찍고 뭐했니 너는? 어?
육발까지 한번 가보자. 아... 골드린? 일단은 실리시드로 가도 괜찮긴 해서 오벌 한번 보고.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에라이. 아, 골드린. 아, 골드린 좀 많이 아쉬워. 니우짜오가 차라리 낫지.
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야스 야스 야스. 근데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진짜 야발 진짜 진짜 에바야. 아, 다행이다. 나와라 황금 니우짜오. 나와주세요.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거 져? 아, 나 돌겠네 그냥. 아! 큰일 났다 너네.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 아니야. 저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나는 얘가 좀 땡기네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일단 먹어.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너 자리 없겠다. 얘 버리자. 아닌가? 얘 넣고 하고 넣고 넣으면은 자리 있긴 하네. 딱 한 턴만 더 씁시다 그러면.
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아, 멧돼지 부럽다잉. 어, 안 돼, 이거 안 죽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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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파밍 했냐? 못했죠? 개쓰레기네.
요.
왜 그거 안 나옴? 황금 만드는 거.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흠. 야, 이것도 못했네, 생각해보니까. 에휴. 네, 여기서는 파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야수 갤리라 조금 겁나긴 함. 아, 근데 뭔가 앵무를 넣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는 느낌이 드는데 한 번 더 넣자 그러면. 백 퍼센트 앞에 니우짜오 있을 것 같은.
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뭐야, 갈아탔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근데 그 사이에 갈아탔으면 어쩔 수 없고 이거는 뭐. 근데 이거 황금 리븐 만들면은 이 카운터거든요 내가. Wow, nice nice nice. 심지어 싸게 맞았죠? 황금 앵무에 황금 실리시드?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어요.
심지어 황금 리븐?
없어요.
실리시드 하나 더 나왔어요. 근데 이거 메타조라서 키울만 하거든요? 아, 근데 불안 먹을 거 그랬다. 괜찮아요? 야, 두 개 보든 네 개 보든 나오겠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일단은 뭐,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아니 황금 리븐 나오면 돼 애초에.
받으시고요.
누가 창조자의 진노를 사려하는가? 드러스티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접해 그냥.
큰 투자 정말 감사합니다.
어, 또 나왔다.
준비됐어, 친구.
아, 못 바꿀 뻔했다. 큰일 날 뻔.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아, 이게 다... 뭐야, 리븐 있어야 돼. 근데 리븐이 문제가 아니네. 그냥 독이지. 아니야, 근데 이거 질풍 아니라 환생이었으면 몰랐다. 헬투 만나죠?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가장 강력한 하수인은 아닐지라도 용맹한 하수인이에요.
리븐. 으앙. 오케이.
이 하수인은 굉장한 힘을 지녔어요. 지금 다뤄보세요.
늦었어, 전후. 어! 아, 근데 이것도 다 리븐 안 나오면 다 말짱 꽝이야. 여기서 나오나 설마? 아니네.
창조자의 진노를 사려하는가?
이번 턴은 못 만든다 생각하고 얘라도 만들자 일단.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요, 전 당신을 믿어요.
아니면 어디서 데이오스라도 못 주워오나? 야, 내 황리븐까지는 안 바랄게. 근데 리븐은 하나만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아, 근데 이번에도 그게 없네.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앵무 두 개 소환. 얘 영능으로 얘 소환하고 여기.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짜우짜우. 리븐!
없어요.
니마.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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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가자! 씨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 하수인은 굉장한 힘을 지녔어요. 지금 골라보세요.
하, 이거 앵무 버릴게요. 이게 맞다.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마세요.
어차피 이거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지지 않으니까요.
성, 근데 성공 쳐야 돼. 근데 성공 쳐야 된다, 이거. 성공 쳐야 된다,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아니, 실리시드가 나와도 되고 얘가 나와도 되고, 물론 얘가, 얘가 나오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오이. 신의. 아, 근데 나 영능 사라지는데 이거 어떡하냐? 어, 이번 하나 더.
훌륭한 모습을 봤어요.
그렇다면은 여기서도 리븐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예술인 친구예요.
없어요.
이러니까 망겜 소리 듣지. 아, 갓겜이야! 이거는 갓겜이야! 씨발.
우와, 하수인이 훨씬 더 강해졌어요.
진짜 갓겜이네, 이거.
이 하수인은 굉장한 힘을 지녔어요. 지금
이제 뭐 찾아야 돼? 질풍? 질. 가비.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리븐을 하나 더 넣는 게 낫겠죠, 이거 근데? 야, 근데 후반에 다 나오냐, 무슨. 어이가 없네. 야, 나 사실 자신 있어요. 진짜 갑자기 일, 이 단 영능 뽑는 애 없으면은 나 자신 있어, 이거. 이겼다. 어? 진다고? 그럴리가. 으싸깨르나요. 그럴리가 없어. 이래도 안 된다고? 진짜 안 돼? 와, 토큰 하나 차이로 진다고? 와, 진짜, 와, 안 돼. 안 돼. 진짜 하나 차이로 진다고? 와, 씨. 야, 개 한 마리 발라놓을걸. <laughs> 와, 이 잠깐만, 이건 좀 어이가 없네. 까비.